사월에 드디어 국내 출시된 갤럭시 핏 쓰리. 출시하자마자 완판되더니 재입고되면 바로 완판, 완판 행렬을 이어가고 있다. 그래서 나도 하나 사려고 티켓팅하는 마음으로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 어? 다 열 시 팔 분을 가리키고 있잖아? 열 시 팔 분... 그러고 보니 갤럭시워치도 전부 열 시 팔 분이었던 것 같은데? 도대체 갤럭시와 열 시 팔 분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 비밀을 알기 위해 삼성전자 알앤디 캠퍼스로 왔다. 혹시 삼성전자랑 열 시 팔 분의 관계를 아시나요?
열 시 팔 분이요? <laughs> 그냥 아침에 와서 피곤한 시간?
디자이너 생일 시월 팔 일 아닐까요?
점점 미궁 속으로 빠져드는 열 시 팔 분의 비밀. 대체 뭐하는 시간인 거야? 여기저기 돌아다닌 덕에 갤럭시 핏 쓰리 디자인 담당자분을 만날 수 있었다.
네, 맞습니다. 제가 갤럭시 핏 쓰리 디자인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왜 열 시 팔 분으로 디자인하신 거예요?
사실, 어, 아날로그 시계 브랜드들에서는 열 시 십 분을 보통 광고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열 시 십 분이라는 시간은 시침이 숫자 십에서 살짝 비껴나가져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대칭을 이루어서 미학적으로 굉장히 아름답고 사용자들에게 안정적이고 편안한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차별점을 가져가기 위해서 열 시 팔 분이라는 시간을 광고 이미지에 사용하였습니다. 모든 시계에 열 시 팔 분을 사용하는 건 아니고요. 제품의 모델이나 이제 시리즈명에 따라서 제품 출시의 의미를 좀 더 강조한 경우도 있어요. 갤럭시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다섯 시 오 분으로 이제 시계에 반영을 해서 광고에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오, 묘하게 설득당한 기분. 왠지 갤럭시 핏 쓰리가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인다. 그런데 내 장바구니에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대체 왜 열두 시 사십오 분인 걸까?
대부분 디지털 시계로 표현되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네 개의 숫자들은 중복됨이 없이 각각 좀 다르게 사용을 하려고 했어요. 영은 처음부터 제외되어서 열두 시가 먼저 정해졌고요. 그리고 나머지 숫자들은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숫자들로 조형적 밸런스를 찾을 수 있는 사와 오가 선택이 되어서 열두 시 사십오 분이 결정이 된 거죠.
미학적 아름다움, 안정감, 뭔가 어마무시한 걸 배운 것 같다. 광고 이미지 하나 만드는데도 내 동료들이 이렇게 많이 신경을 쓴다니 뭔가 뿌듯하다.
저희가 광고 이미지뿐만 아니라 제품 디자인이나 UI 유엑스에서도 사용자들에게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더욱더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두 번은 어김없이 찾아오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 열 시 팔 분. 나도 그렇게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나가야겠다. 아, 다음번엔 어떤 비밀을 찾으러 가볼까?